샬롬, 여러분 평안을 빕니다. 풍선초가 어, 이제 씨앗이 많이 맺혔네요. 갈색으로 변한 것들은 다 이제 씨방이 되어서 어, 이 너머까지 아주 많이 달렸어요. 아주 풍선초 너희들 때문에 볼거리도 있었고 재미있었단다. 폭. <laughs> 씨앗이 이 안에서 오, 단단하네요. 과꽃이 이제는 노래를 부를 수 있는데 <laughs> 아, 너무 이제 좀 지는 입장이라 이쪽에도 풍선초가 또 올라가고 있어요. 클레마티스가 이 차 개화는 못했지만 제가 씨를 받아보려고 여기 하나 씨방을 자르지 않고 있고 나머지는 다 쳐뒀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올라가도록 제가 이제 그 휘무지를 어, 어휴, 또 부셨네. 이 아이는 굉장히 이게 뭐라 그럴까, 이렇게 갈, 만지면서 이렇게 뚝뚝 끊어져요. 어우, 아이고 큰일 났네. 여기 제가 휴무지를 해서 이게 성공한 케이스거든요. 여기 흙에다 묻어놨죠? 예, 여기서 씨가, 어, 뿌리가 내려요. 그럼 내년 봄에는 이제 분주해서 다른 데로 또 개체수를 늘려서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어휴, 손을 봐줘야 되겠네. 음, 이제 가을이 무르익어 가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율마죠? 이제 들어가야 돼요. 얘는 이제 추파춥스 <laughs> 수영을 제가 만들었고요. 자, 엔젤 트럼펫 천사의 나팔도 몇 번째 개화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정말 전체 이 모습이 더, 어, 사라지기 전에 한번 전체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쓱쓱쓱 분수가 있어서 물소리가 나죠? 바나나도 있고요. 여기 바나나가 있네요. 아우, 야, 사기 파랭이가 루비 파랭이가 엄청 아주 색감이 좋습니다. 오색 기린초, 자, 일일초 고려담장이라는 아이예요. 일반 다른 담쟁이하고 다르게 얘가 몸값을 하는데 어린애를 제가 이제, 아, 보려고 싼 거 사려니까 어린애를 <laughs> 샀습니다. 포토. 자, 일일초 정말 예뻐요. 아우, 겨울에도 이렇게 볼 수 있다면, 아니면, 어, 이 아이들이 월동이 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자, 많이 등장했지? 너도? 발렌타인입니다. 루엘리아. 하루밖에 안 피는 루엘리아. 어, 그래도 <laughs> 이 백합이 붉은, 붉은색보다는 와인색, 네, 아주 진한 붉은색입니다. 칸나가 그래도 자리를, 어, 이 가을에 아주 지금 다 이제 색감들이 좀 자색으로 비-, 원래 자색이기도 하지만 색깔이 물을 들은 것 같아요. 화분에 몰려 있어서 했더니 아스타가 화분에서도 월동이 됐나 봅니다. 아스타. 이제 노란 찔레가 꽃몽오리가 또 다시 맺네요. 얘는 웨딩 찔레. 웨딩 찔레입니다. 아, 꽃 선물이 많이 <laughs> 들어왔습니다. 이 아이는 아, 산수국이라고 해요. 어, 수국에서 이렇게 빨간 열매가 맞는, 맺는 건 처음 봤어요, 제가. 시간이 없어서 지금 심지도 못하고 있네요. <laughs> 아, 달리아, 우리 얼굴 좀 한번 보자. 이제 피는 아이군요. 목수국. 예, 꽃나무들이 몇 개 들어왔는데 지금 <laughs> 제가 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이 처, 제가 어제 봤습니다. 아, 가을이 짙어가고 있구나 정말. 왜?
왜? 이 철쭉인데 아주 어제 보니까 단풍이 이렇게 많이 들었더라고요. 여기 꽁이 비듬. 이 아이들이 지금 이제 꽃을 피려고 만발의 준비를 하고 있네요. 장미 세덤입니다. 장미 세덤. 아주 겨, 한여름을 잘 이겨내고 예쁜 모습을 하고 있네요. 다람쥐 꼬리, 꽁이 비듬. 이 자색 안개나무가, 자엽 안개나무가 아, 이제 가을이 되니까 정말 엄청 진해졌어요. 자, 이 아이는 마리아라고, 마리아라고 한 것 같아요. 저건 아주 비싼 겁니다. <laughs> 거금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이 메이플 사과나무가 다 지고 중간에 너는 꽃을 왜 펴냐 했더니 이렇게 또 늦게 열매를 맺었답니다. 여기 보세요. 제가 삽목한 구절초들이 이렇게 꽃을 피워줘서 아주 요즘 화사하답니다. 내년에는 포기도 이제 많이 커질 거예요. 아, 그래서 요즘 제가 이제 꺾꽂이를 해서 삽목을 해서 자란 요 아이들을 보면서 행복하답니다. 음, 그런 아주 색을 이쁘게 봤네요. 역시 집 안에보다는 이 밖에서 이렇게 햇빛 보는 시간이 많아야. 아, 고무나무인데 벵갈 고무나무죠. 어제 누가 와서 어머 벵갈나무 색이 이렇게 이쁘냐고. 하마보 이 단풍이 이쁘다고 해서 하나 데려왔는데 정말 단풍이 지는 것 같아요. 물드는 것 같아요. 예쁘네요. 너는 꽃 언제 필래? 지금 영하 팔 점, 먼저 며칠 전에 팔 점 오 도까지, 영하가 아니고 팔 점 오 도로까지 떨어진데 어느 꽃맹울 맞춰, 아, 여기 보이네요. 이게 꽃이 펴도 조그맣기 때문에 해바라기. <laughs> 이제 빨간 해바라기는 다 졌고요. 이 아이 늦은 애들이 있어서. 아우. 자, 맨드라미 너도 한번 닭벼슬 같은가요? 지금 여러 가지 맨드라미 종류가, 요거는 자주색, 요거는 빨간색. 이쪽 동네도 보세요. 제가 길가에 구절초를 꺾어서 다 심어놨는데 요렇게 요렇게 예쁘답니다. 영상이 넓어서 잘 안 보이실까요? 나무 하-, 저 구절초 하나 삽목으로 해서 심어놨는데 이렇게 크답니다. 내년에는 이제 봄에 싹으로 나올 때는 포기가 엄청 풍성해질 거예요. 아마도. 하얀 코스모스도 예쁘고요. 구절초예요. 구절초. 구절초를 제가 여기저기 아, 봄에 꺾어질 했더니 이렇게 이렇게 예쁘답니다. 구절초길이 됐네요. 꽃은 피고 지고 계절마다 바뀌고. 아, 코스모스 예쁘네요. 그야말로 키다리 꽃이에요. 코스모스가 엄청 진합니다. 저쪽 동네도 과꽃이 어마어마하게 한 송이에서 길게 나왔네요. 여러 송이가 와 흩어 지나갑니다. 어우, 시들었나 보다. <laughs> 이 아이들이 몇 차례 지금 피고 있는데 물이 고픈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와, 숨어있는 오늘의 주인공은 너구나. 보라색 아스타. 아, 포기가 정말 아주 크게 됐어요. 작년만 해도 아주 뭐 포기가 약했는데 제가 이제 우박, 유박, <laughs> 유박 비료를 좀 줬고 물 열심히 주고 자연이 좋겠죠. 햇살이 좋고. 여기 이 아이 한번 보실까요? 골드 피라밋. 우리말로는 버들잎 해바라기랍니다. 너무 높아서 담을 수가 없습니다. 나무 한 그루에서, 아, 밑에는 세 줄기군요. 예. 이게 어제 그 아이가 아니고 이렇게 많은 <laughs> 수백 송이 꽃을 피우니 정말 자연의 위-, 위대함입니다.
이쪽으로도 한번 보시고요. 예, 어제 찍었고. 지금 버들잎 해바라기가 아주 장관입니다. 저희 정원에서는 이제 우리 백일홍들도 아, 블루세이지죠? 예. 늦게 와서 얘네들이 이제 출현합니다. 블루세이지. 또 못 보던 아이가 있으니까 이쁘네요. 어우, 영상 색감이 참 좋, 곱습니다. 자, 보라색 아스타. 이렇게 많이 골든 피라밋이 꽃이 아주 만발하고 있습니다. 해가 지는 저녁이라 조금 화면이 어두울 듯 싶습니다. 얘는 왕비 뇌신이라고 해요. 멋지죠? 자, 이렇게 꽃밭 가득, 아, 백일홍 위에 노란 버들잎 해바라기들이 또 이 구월 달에 개화를 아주 늦게 하고 탔더라고요. 그래서 정원을 화사하게, 정말 가을을 화사하게, 화사, 가을이 화사하다고가 어울릴까요? 근데 너무 예쁘군요, 지금. 여기도 아스타가 있고요. 장, 예, 지난해에 별로 존재감이 없었던 아스타들이 정말 몸집이 커졌고 꽃도 많이 피-, 피니까 정말 예쁩니다. 일찍부터 폈던 이 붓들레아가 아직까지도 이렇게 나무가 되어서 저 나무로 되어 있죠. 저기 색다른 또 빨간색 백일홍이 또 있네요. 과꽃이 엄청 많아요. 여기, 여기 또 보라, 아, 진보라색이네요. 아스타가. 아, 정말 멋집니다. 아주. 저는 가을에 꽃이 별로 없었잖아요. 근데 여기 구-, 뭐 구절초들이 하나가득 피니까 정말 가을인데 너무너무 화사한 것 같아요. 노란색 저 삼천 원짜리 하나 주고 사다 심은 건데 얘는 분홍색 구절초.
아, 저기 거름이 좋은지 정말 저렇게 풍성합니다. 빨간색 구절초만 아직 꽃대를 물고 개화하지 못했네요. 이 한 송이가 이렇게 커요. 와, 멋있습니다. 자, 이 바늘꽃들도 바람이 바람아 불어라. 얘네들이 늦게 펴서 이제 아주 예쁘네요. 하, 참, 꽃님들 정말 하늘바라기 꽃 좀, 얘네들은 정말 몇 달, 제가 보니까 한 네 달 이상 지금 꽃을 피고 있습니다. 꽃이 꼭 받아야 되겠어요. 그래서 제가 아, 여러 군데 중간에서도 하도 이 꽃이 너무너무 가성비가 좋아서 중간에 옆에서 찢어서 <laughs> 분주 뿌리도 별로 없고 옆에서 찢어서 심었는데도 이렇게 잘 자라네요. 자, 날씨가 기온이 조금 떨어지면서 아주 예쁜 아, 메리골드. 아유, 여기 숨었네 너는. 이 아이는 작년에 씨앗으로 낳기 아주 작습니다. 자, 이쪽까지는 오늘 <laughs> 영상이 길어서 꽃들 좀 보세요. 과꽃. 와, 꽃속이 파묻혀서 와, 와, 와. 과꽃이 아주 진한 이렇게 자, 자주색이 있고 또 연한 분홍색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삽목해서 이렇게 꽃을 피운다고 했죠. 아주 나무 대가 튼실하니까 지금 한 서너 번째 개화하고 있어요. 아, 마편초 너네들도 최고지. 어, 여기 색감이 아주 고운 이 안에, 아휴, 시간이 없어서 제가 꽃을 못 따줬는데 아주 예쁜 색이에요. 어우, 너무 예쁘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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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의 대표 추명국이 추명국이 꽃을 피우고 있네요. 또 어느새 제가 못 보는 사이에 꽃이 펴터집니다. 아이고, 너는 얼음 얼기 전에 어서 어서 펴야 된다. 아유, 이 분홍색. 자, 꽃밭 좀 보세요. 얼마나 가득.
장미들이 이제 그렇게 화려하게 피우더니 지금은 휴식 기간인 것 같아요. <laughs> 여기는 과꽃 아주 군락지입니다. 하우, 이 과꽃 속에 이 아이들은 국화 같아요. 구절초가 아닌데 국화. 예, 국화 같아요. 하얀 국화. 아, 색감이 보라색, 하얀색, 아, 주황색, 뭐 보라색, 아주 아, 너도 참 미안하다. 너 너무 속에 있어서. 쌀이꽃이에요. 쌀이꽃. 예쁘죠? 엄청 많이 컸네요. 와서. 어우, 이거 오천 원짜리 하나 사다 심었는데 대만족입니다. 제가 꽃님들 요 꽃 이름 혹시 아시는 분이 계실까요? 모르겠어요. 저는 언제 심었는지. 아, 약간 줄기가 약간 약간의 따가운 기가 있어요. 혹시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시겠습니까? 한 송이가 이 밑둥이 하나인데, 밑둥이 하나인데 아주 이 꽃 역시 아, 뭐 봐도 백 송 이상 핀 것 같아요. 아주 멋집니다. 제가 어설픈 가드너라 <laughs> 어설픈 가드너라 꽃잎 이름을 모르는 것도 있답니다. 아, 저쪽에 제가 요 아이를 어, 아, 생각이 안 나네요. 처음 폈을 때 생각이 났는데. 하얀색 붓들레아. 여기 어디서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붓들레가 났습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층층꽃. 제가 어느 날 보니까 어, 못 보던 아이들이 요 장독대에 폈더라고요. 얘는 아유 참 몇 층일 집을 졌을까 볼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 십이 층입니다. 어우, 대단해요. 이것도 뭐 밑에 줄기는 하나인데 이렇게 여러 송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층층꽃. 어우, 멋지네요. 한 번도 못 담아줘서. 층층꽃입니다. 가성비 좋습니다. 삼천 원짜리 하나 사다 심으면 그 이들